오늘 새벽 귀국했습니다. 그런데 선수들에게 쏟아진 건 격려와 위로가 아닌 호박엿 투척. 기대가 워낙 커서 그랬겠거니 할 수도 있겠지만 보기는 정말 좋지 않았습니다. 이정민 기자입니다.
사상 첫 원정 팔 강을 목표로 장도에 올랐던 축구 대표팀이 한 달 만에 어두운 표정으로 돌아왔습니다. 기대 이하의 성적표를 들고 온 대표팀을 향해 분노한 축구팬이 호박엿 사탕을 던져 잠시 소란이 일기도 했습니다. 월드컵 데뷔골을 넣으며 희망을 밝힌 손흥민은 당혹감 속에서도 새 출발의 의지를 보였습니다.
저의 첫 월드컵이지만 너무나도 큰 경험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너무나도 아쉽지만 이 경험, 기억을 빨리빨리 잊어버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홍명보 감독의 임기는 내년 일월까지 남아있지만 선수 선발 과정의 잡음과 전술 실패로 사퇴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. 홍 감독은 거취에 대해 즉답을 피했습니다.
우리가 어, 보답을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아주 어, 죄송하게 생각하고요. 뭐 그거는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어, 좀 그렇고요. 뭐, 음, 뭐 가장 좋은 선택을 할 거고요.
축구협회는 조만간 기술위원회를 열어 홍 감독의 유임 여부를 결정할 예정인데 아시안컵이 칠 개월밖에 남지 않아 새 감독이 오더라도 준비 기간이 너무 짧은 만큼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정.